지금부터 지금부터. 안녕하세요, 나루토입니다. 오늘은 제가 만든 한, 함정 탈출을 해, 함정을 만든 거를 한번 시험 삼아 해볼 건데요. 바로 한번 시작해보죠. 두 개밖에 없어요. 여기. 이! 안돼, 사람 살려. 아, 내 걸려. 잠시만. 이거 서버로 하면 방금 네 개 걸렸군요. 어, 어, 왜 이러? 응? 이상해. 원래 다 떨어져야 되는데. 응? 음. 됐다. 잠시만요. 그리고 이거. 모래, 모래가 필요하다. 이거는 저 시험 삼아 시험을 다그 초로 초로 해볼게요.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잘 보셨죠? 그러면 다 시청자 여러분도 한번 한번 함정을 만들어 보세요. 모르시면 제가 어, 함 내시님 걸 보면 많이 나오거든요, 함정이. 그걸 보고 하셔도 됩니다. 그러면 바이바이.